자, 아까 거기 여기서 아주 그냥 난리를 지기고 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Vantage point로 와서
You've reached the vantage point. Locate the target.
타겟이 어디 있는지를 좀 봐야 돼요. 야, 이 넓은 데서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찾을 수 있어? 가만 있어봐. 이걸 어떻게 찾으라는 겨? 아, 여기 찾기 힘들 거라는데. 그 무기, 불법 무기 거래상인. 아, 이거 어떻게 찾아? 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타고 가자. 여기 길 맞아? 길, 여기 길이 아니네. 여기, 이게 뭐야? 강아지. 야생 강아지. 아유, 잘 도망가네 그냥. 자, 여기, 여기서 뭐 단서를 찾아야 되는데, 마더베이스, 야, 스태프 두 명 죽었다네요. 아, 죽을 예정이라는 건가? 아, 또 죽었네. 전염, 아니, 전염병 때문에. 그 나중에 다 해결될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아니, 뭘 어떻게 찾, 뭘 찾으라는 거야, 여기서? 이 넓은 데서. 아유, 그냥 졸로 가보자. 분명히 여기 어딘가 돌아다니고 있을 수도 있어. 여기 넘어가 볼까? 맵이 넓어서. 아, 이런 데 있지 않을까?
Analysis complete. Enemy present. Analysis complete. The map has analysis complete.
이런 데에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나 모르니까. 근데 아, 괜히 저기를 들를 필요가 있을까? 여기 있겠지? 굳이 여기를 하면 시간 낭비일 것 같으니까 그냥 가자. 긁어부스럼 만드는 꼴이 되니까. 무기, 무기 거래상인은 아마 찾기 어려울 거야. 찾기 어려울 거라고 브리핑에서 그랬거든.
여기 안테나 보이고요. 요걸로 부수, 요걸 부수면은 헬기가 올 수 있게끔 landing point를 만들 수 있는 거고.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예, 근처에 적이 있대요. 일단 이쪽으로 가자.
Enemy presence detected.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Present가 존재하는 거지. Detected는 이제 감지됐다라는 뜻이고. 여기서부터 조심해서.
Enemy presence detected.
That's Kiziba camp.
The map has been updated.
The target's headed there.
아, 여기 있을지도
The map has been
The target's made
모른대요.
updated.
it to his destination. He's inside an enemy outpost. That leaves us no choice but to eliminate him in the outpost. And it won't be easy.
쉽지 않을 거래요. 여기 애들 막 둘러싸여 있을 거니까. 야, 콰이어트 어딨냐? 헤이, 아가씨? 여기서 뭐해? 아, 인공지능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요, 요, 워, 워, 워. 자, stop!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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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아, 워, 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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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오나? 안 오나? 저기 있네요. 여기 기어가면 되겠지? 쓰러졌지? 쓰러졌지? 쓰러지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변에 적이 없어야 된다는 거. 그래야 얘를 내가 어디다 숨겨놓던지 하지. 아니면 얘를, 얘를 정보를 좀 파악해야 하기 위해서 어디다가 은밀하게 데리고 가서 은밀하게 좀 멀리 여기에 데려가가지고 여기, 여기 은밀하지도 않네. 여기다가 내려놓고요. 발로 때려요. 그럼 일어나거든요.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까이 가서 왼쪽 클릭으로 붙잡어. 붙잡은 다음에 Q 버튼 눌러서 Spit it out.
Spit it out.
고객이 여기 있어요. 그 고객은 무기 거래상을 말하는 것 같은데.
Where are the others?
음. 살려두지 않겠어. 시체를 여기다 너무 대놓고 두면 안 되겠지? No mercy. 어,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어디서 나타난겨? 어우, 잠깐.
아, 맞추기 되게 힘드네. 철모 때문에 맞추기 되게 힘드네. 안되겠다. 보급 불러야겠다. 아,
Please supplies requested.
여기 숨어있고, 잠깐만. 보급이 올 동안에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잠깐만.
That's Kiziba camp. You'll find the targets there. The security forces must know something about the targets.
여기 경비가 엄청 삼엄해요.
Why not try getting them to talk?
아마 중장비 보병도 있을 거야. 그러면은 어차피 죽이는 거니까 런처 갖고 오라고 해가지고 다 없애버릴까? 그리고 그 방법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얘는 죽여야겠어요. 어, 미안하다. 임무 성공을 위해 어쩔 수 없었어. 자, 이거 먹어주고요. 아, 우리 자기 팀 자기 팀 어디 없어진지 알았나 보다. 아,
Boss, the target's getting away.
아, 도망가고 있대, 타겟이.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디 있어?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Analysis complete.
That's the target.
Analysis.
어, 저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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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liminate him, however you see fit.
The map has been updated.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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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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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filtrate out of the hot zone by chopper or on land. Don't hang around.
차 어디 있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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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어디 있어? 야, 차. 아, 저기 있다. 도망가자잉. 예, 대가리 쏘고. 아, 원래 저기 들러야 되는데. 그냥 얘네 다 죽여버릴까? 아, 그럴까? 저기 아이템 좀 먹어야 되는데. 아, 안되겠다. 도망가지 말자. 여기서 애들이 다 제거하자. 충분히 가능해. 충분히 가능하. 그치? 충분히 가능해요. 하나씩 다 제거하면 되니까. 예. 무기 거래상 일단, 일단은 미션은 성공한 거예요. 파이트 저기 있고요. 아, 이거 마우스가 왜 이렇게 굳은 거, 이렇게 마우스가 왜 이래, 이거. 와와와와와와.
아, 마우스가 뻣뻣한 느낌이 들지? 지금 중장비 보병이 있어서 쟤는 일반적으로는 안 죽어요. 그러면 방법은 하, 아, 아, 저 일반적인 마, 배틀필드 파이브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일단 암살은 했으니까. 예. 어떡하지? 근데 중장비 보병은 내가 어떻게 못, 못 잡는데? 지금 카이어트가 저기서 지금 수고를 해주고 있거든요. 아예 더럽게 안 맞네.
Caution, rain approaching.
야, 이건 니 살 아니야? 에, 이건 니 살 아니야? 애들 더럽게 많네. 안 맞아? 어? 이씨. 야, 너 인나라이? 인나라이? 아유, 안되겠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애들이 너무 많은데? 어우, 씨. 잘 보이지도 않어. 일단 다가가 보자. 다가가. 가, 가, 가. Go, go, go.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어, 여기, 어, 여기 숨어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뭐지? 어디 쏘는 거야? 저, 저 멀리 쏘는 건가? 아, 애들 이거 끄, 끄자. 통신시설. 대체 어디, 아, 저기 멀리 있구나. 아따, 그렇게 멀리도 있네. 죽어라. 됐어. 이 조 잠잠해졌나? 아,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냐면 여기 아이템 다 먹으려고요. 템이 이런 거 먹으려고요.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업그레이드 할 때 쓰는 거예요. 무기 업그레이드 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씨피 마크맨 라이플. 자, 요거 요거 플톤으로 뛰어보내고, 빨간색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빨간색 컨테이너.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아이템이 있는지 봅시다. 저거 폭파시키면, 이거 폭파시켜야지.
Extraction failed.
어? 아, 아, 추출, 추출 실패네요. 가자. 이거 왜 안 터져? 터진 건가, 이미? 어, 왜 안 터지지? 내가 여기 한번 온 적이 있었던 건가? 자, 일단 보급을 불러서요. 보급을 부르기 전에, 아, 보급 부르자. 어.
Supplies requested.
Suppressor도 떨어졌으니까. 풍선 그거 실패했어요, 방금. Failed 됐다고 그랬거든요. 다 여기 다 잡아 죽인 것 같고, 여기 미션은 다 성공한 것 같은데, 여기 한 놈이 있네.
Marker placed.
그리고 여기서 내가 못 먹은 게 있네요.
Marker placed.
이쪽으로 가봅시다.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이런 거 다 먹어야 돼요. 자, 온다. 됐고.
Sun will set shortly.
자, 지금 적들이 보신 내용이 뭐냐면, 방금이요, 풍선이요. 그거 미끼, 그거 허수아비 같아요. 허수아비 같은 거예요. 페이크에 속으면 안 됩니다. 여기도 저기, 여기도 있네.
Marker placed.
예, 사람이 아니에요. 어디지? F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주변을 잘 둘러봐야 돼. 템 같은 거. 여기서 템이 하나 보이네. 잘 보이지 않는 거. 아, 꽉 찼네요. <laughs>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여기 있네. 자, 이제 여기는 볼일 다 본 것 같고요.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아이템이 있으니까 템을 먹는 시간이야, 이번에. 템 먹는 시간. 근데 저쪽에 누구 있다잉? 누구냐? 잘 죽어. 아, 안 맞았냐? 그렇지! 콰이어트! 잘했어. 지금과 같이 하란 말이야. 있냐? Suppressor 살아있고.
Outpost captured.
Outpost capture. 여기도 지금 템이 겁나 있죠? 다 먹어야 돼요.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아싸, 무기. 아, Suppressor. 무기가 아니야. 여기 common metal. 어?
Clouds approaching.
여기 metal, metal 있다고? 여기? 잠깐만. 어디 있어? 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하고 common metal, metal. 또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요. 기왕, 기왕 온 김에 다 처먹어, 처묵처묵 해줘야지. 여기 어두워. 어, 운치가 있다, 야, 어둠이. 응? 잠깐만. 이거 뭐, 길이 왜 이래? 어. 이쪽에 있구나. 아, 이 컨테이너 박스. 내가 다 죽여버렸어. 어, 다이아몬드, nice! 지엠피 만짜리. 여기도 하나 있네요.
Marker placed.
아예 마켓 다 찍어버려.
Marker placed.
G부터 가자, G.
You have arrived.
All right, You're out of the hot zone.
Exfil.
No enemy forces in pursuit. Mission complete.
어? 깼네? 아, 뭐야? 아, 템 더 먹으려고 그랬구만. 아. 야, 적은 진지하게 다 내가 다 제거했어. 이제 끝나면 끝내면 어떡해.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아, 저 앞에 아이템 더 있었는데. 아. 어, 저절로 끝나네요. 원래는 귀환을 해야 끝나는 건데.
Mission complete. Great work.
음. Great work. HUNTING DOWN. 끝까지 추적하다 라는 구동사. 보상. Elite Soldier A, A 플러스 이상인 애들. Directional Mine. Mine이 그거죠?
Side Ops list update.
어? 뭐야?
Boss, we finally heard from one of our missing intel team members.
바로 시작이야?
He says he has a solid lead on the epidemic at Mother Base. Take a look at the mission details ASAP.
A, 에이셉이 그거예요. 가능한 한 빨리 이 미션, 어, 이거 미션이 끝난 게 아닌 건가?
Please select a mission.
아, 여기서 바로 이 미션을 해야 되는 건가? 아, 좋아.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하겠습니다.